자, 2022년 임인년 운세를 알아보고 있는데요. 자, 이번 시간에는 임수일간을 차례죠. 자, 임수일간이 2022년 임인년을 만났습니다. 자, 쓰면서 해보도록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2022년 임인년 임수일간이죠. 자, 임수일간이 임인년을 만났습니다. 자, 일단 요거를 이제 십성으로 보면 어떻게 보죠? 십성으로 보면 비견이죠. 임수일간이 임인년을 만나면 일단 비견이라고 얘기를 하죠. 자, 비견하면 어떻게 얘기를 하죠? 비견하면 뭐 협력자, 뭐 조력자, 동업자 뭐 이렇게 말을 하는데, 사실 그 연운에서 오는 비견운은 좀 다르게 볼 필요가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자, 모름지기 세운을 좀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요, 세군이라고 해요. 군. 임금군자를 써서 세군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러니까 이 말은 그 해의 임금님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러니까 여기서 어떤 거냐, 일간과 임수일간과 세군이 같은 임수라는 천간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올해 임수일간이 임금님과 같은 기운을 가진 것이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래서 임수일간은 올해 말하자면 왠지 모를 자신감이 넘치고요, 하는 일도 뭐 나름대로 잘 된다, 뭐 이렇게 보는 거죠. 그래서 취업을 원하는 사람은 올해 뭐 취업이 가능하고요. 직장인 같은 경우는 승진한다든지 원하는 업무를 뭐 하는 거고요. 아니면 뭐 상승적인 직장 변동도 가능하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리고 뭐 사업자 같은 경우에는 뭐 거래처나 협력업체 도움도 많고요. 그리고 또 좋은 사업적인 파트너도 만나게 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재물운에 있어서도 뭐 투자 수익이라든지 뭐 보상금, 상여금 뭐 이런 식의 고정수익 외적인 재물운도 있다, 이렇게 보는 거고요. 자, 가장 중요한 거 어떤 거냐면 이건데, 권력이나 권한이 주어지는 그런 일도 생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이게 바로 나중에, 그러니까 올해 2022년 말 정도에 이제 화근이 돼서 나타나는 경우가 생긴다라는 건데, 이게 핵심인 거죠. 사실 2022년 임인년은 임수일간의 핵심이 이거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양력 11월 넘어가면서 그동안 덤으로 누렸던 권력이나 권한, 뭐 특권 이런 것들이 한꺼번에 무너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원상태로 돌아간다는 건데, 그래서 올해 잘 나갈 때 자만했다면 이때 다시 원한이 돼서 되돌려 받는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어쨌든 임수일간 올 한 해는 좀 과하게 표현하면 원하면 원하는 대로 이루어지는 해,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그리고 또 하나, 잘 나갈 때 조심해라, 이런 거죠. 자, 그렇게 그래서 비견이라고, 처음에 얘기했던 비견이라고 단순하게 운을 보면 어떻다고요? 임수가 임수를 만나니까 비견이다, 이렇게 단순하게 보면 아주 중요한 것을 놓친다는 거죠. 이걸 알아야 되고요. 또 뭐 신강이냐 신약이냐 따져서 신강하니까 약 안 좋고 신약하니까 좋은 애다. 또 이렇게 보는 것도 어떻게 해요? 그렇죠. 한번 좀 생각해 봐야 됩니다. 자, 그리고요. 자, 임수가 오면서 어떻게 합니까? 임수가 오면서 병화를 극하죠. 그게 이제 병화가 사주에 있든지 없든지 상관없이 임수운이 오면 내 팔자 안에 있든 없든 병화를 극하게 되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자, 임수일간에게 방해가 되는 기운을 제거해 주는 거와 같습니다. 그러니까 자, 거두고 저장하는 일이 바로 임수일간이 하는 일인데, 병화는 뭐죠? 반대로 기르고 키우는 거니까. 그래서 임수운이 오면서 이것을 제거해주는 협력자가 생겼다, 뭐 이렇게 보는 거죠. 그래서 임수일간은 올해 뭐 주식회사나 동업이나 아니면 서로 협력하는, 그 협력적으로 일을 완성해가는 그런 거죠. 그런 사업, 그런 직장인은 서로 좋은 시너지 효과가 있는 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이제 지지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지는 이제 인목이죠. 인년이죠. 인년. 호랑이 해인데, 자, 임수일간이 호랑이 해를 만났다. 그러면 이제 일단, 자, 임수일간의 입장에서만 보면 이제 단순하죠, 좀. 그래서 이제 12운성의 그 다양한 관법적인 부분을 적용을 해보겠는데, 자, 임수일간 입장에서 비식, 재관이 이것들을 12운성과 연결고리로 해가지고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임수일간이 인연을 만나면 이제 병지에 속하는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쭉 나열을 하면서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임수일간 입장에서 이제 비견이 있고요. 겁재가 있고, 그 다음에 식신 있고 쭉 나열할게요. 식신, 상관, 정인, 편인. 자, 이렇게 10개가 있죠. 십성이 있죠. 10개가 있는데, 이 각각의 이제 임수일간 입장에서 비견에 속하는 건 당연히 임수가 비견이고요. 그죠? 임수가 비견이고, 비견 같은 일간하고 같으니까 이제 병지에 해당하고요. 그 다음에 겁재 같은 경우에는 계수가 겁재죠. 계수가 겁재고, 여기는 이제 욕지에 해당하고요. 그 다음에 식신은 갑목이죠. 갑목은 록지가 되고요. 그 다음에 상관은 을목이 되죠. 을목은 왕지가 되고요. 그 다음에 정재는 정화가 정재고요. 정재는 사지가 되고요. 그 다음에 편재는 병화인데 생지가 되죠. 그 다음에 정관은 기토가 정관이죠. 사지고요. 그 다음에 편관은 무토가 편관이고 생지에 속하고, 그 다음에 정인은 신금이죠. 신금. 신금이 태지에 속하고요. 그 다음에 편인은 경금이죠. 경금은 절지에 속합니다. 자, 이렇게 쭉 나열해서 적어봤는데, 자, 요걸 가지고 이제 어떤 해석하는 개념이 되는 거죠. 일단 이걸 일일이 하나씩 하나씩 다 나열하듯이 이제 이 운을 얘기하면 막 정신없이, 그러니까 이거저거 너무너무 복잡해지니까 다 간략하게 두 가지 관점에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일단 활동력이 왕성한 기운과 활동력이 좀 저조한 걸 두 가지로 나눠보겠습니다. 그러면 자, 일단 먼저 활동력이 왕성한 기운을 정리를 해보면, 일단은 자, 일단 식신이 왕성하고요. 그죠? 그 다음에 겁재 왕성하고 상관도 왕성하고, 그 다음에 편재도 왕성하고 편관, 이런 기운이 왕성하고, 그 다음 비견, 정재, 정관, 정인, 편, 이런 기운들은 좀 저조한 기운들이죠. 활동력이 저조한 기운들이죠. 자, 이 두 가지 관점에서 나눠서 얘기하면요. 자, 일단은 왕성한 기운 중에 핵심은 뭐죠? 요거죠. 요거. 식신이 식상이 좀 왕성한 편이고, 또 특징이 뭡니까? 이 정인 편이 좀 저조한 기운에서 핵심인 거죠. 이 두 가지 관점이 이제 핵심적 부분이 차지하는데, 자, 식신 상관이 왕성하다. 요거에 대한, 그래서 이제 요 부분을 가지고서 또 어떻게 나눠서 보냐면, 사업자 입장과 직장인 입장으로 또 나눠서 보겠습니다. 자, 꼼꼼하게 섬세하게 나름대로. 자, 직장, 물론 이제 같은 임수일간이더라도 사업자 입장 다르고요. 직장인 입장 운세가 좀 다를 수 있다는 그런 관점에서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 사업자를 일단 먼저 보면요. 사업자는 자, 일단 사업하기에 좋은 환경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대체적으로 좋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특히 뭐냐면, 자, 식신상관의 기운이 강한 거죠. 그러니까 식신상관이 왕성하니까 특히 기능기술 관련이라든지 이런 형태의 사업자는 올해 일이 좀 번창하겠죠.
그리고 또 편재가 생지죠. 편재가. 이 편재가 생지니까 새로운 사업장을 또 확장하는 어떤 그런 일도 생기고, 그렇죠. 이런 일들. 그래서 기능기술 관련 쪽으로 사업장을 확장하는 일들이 생길 수 있고, 당연히 그러니까 매출이나 수익이 당연히 좋은 해가 된다. 그래서 임수일간 사업자 같은 경우 올해 괜찮다 이렇게 보고요. 다음에 직장인. 직장인은 상대적으로 좀 어렵게 볼 수 있죠. 그러니까 자 보면, 자 정재, 정관, 이 직장인들이 쓰는 기운들이 이제 정재, 정관 기운이 좀 약화된 형태로 드러나죠. 정재, 정관의 기운이 약하니까 일단 근무 환경이 불안하다고 볼 수 있겠죠. 그러니까 직장 내에서 자신의 이치도 불안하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또 뭡니까? 그 겁재가 또 강하죠. 식상이 또 강하죠. 자, 이런 기운이 강한 건 어떤 거예요? 윗사람과 갈등이 생기고 동료하고도 갈등이 생길 수 있다라는. 그래서 갑작스럽게 대인관계 때문에 직장 변동이 나타나기도 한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래서 직장인은 올해 조금 좀 조심스럽게 지나가야 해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12운성과 십성과의 관계를 가지고서 운세를 좀 알아봤고요. 다음에는 자, 임수일간이 6개의 일주가 있죠. 일주. 이 6개 일주를 나눠서 얘기를 해 보겠는데요. 자, 보면 6개 일주 한번 정리를 먼저 적어 보겠습니다. 6개 일주가 이 6개 일주를 가지고 이제 일주별로 알아보겠는데, 자, 먼저 맨 처음에 이제 임인일주가 있고요. 그 다음에 임오일주, 임술일주가 있죠. 그 다음에 임신일주가 있고, 임자일주, 임진일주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6개 일주가 있는데, 자, 이제 일주별 운세는 제가 이론적 체계에 대해서는 제가 생략을 하고요. 결과만 가지고 제가 정리를 해드리는 시간을 하겠습니다. 자, 임인, 임오, 임술, 임인신, 임자, 임진, 이 6개 일주에 대해서 각각 제가 운세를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임인일주는, 자, 임인일주가 임인년을 만났죠. 이게 핵심인 거죠. 임인일주는 올해, 자, 위에서 말씀드렸듯이 임수일간 중에서 올해 가장 힘이 있는, 가장 강한 일주가 바로 임인일주가 된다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임인이 임인을 만났기 때문에. 자, 천간 임수하고 좀 밑에는 다르면 어느 정도 분리가 되기 때문에 다를 수 있지만, 임인일주가 임인일주 만난 거는 굉장히 오래 이제 이런 특성을 가장, 임수일간, 세 군의 특성을 가장 강하게 드러낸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덤으로 주어지는 특권이나 권력, 권한, 이런 일들이 연초부터 자주 일어나게 된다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말씀드렸듯이 양력 11월, 12월부터는 어떻게 해요? 문제가 드러난다. 그러니까 뭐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까? 힘이 있을 때 힘 조절을 잘해라. 힘 있을 때 무자비하게 휘둘리면 그거로서 내가 다시 되돌려받는다는 걸 염두에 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직장인은 올해 승진운이고요. 사업자도 매출이 좋습니다. 재물운이라든지 투자운 이런 모든 부분들이 더 원만한 해다. 하지만 올해 연말에 2022년 연말에 들어가서 조심할 필요가 있다는 건 명심하시고요. 다음에 임오일주로 넘어가면요. 자, 임오일주. 자, 임오일주는 직장인은 승진운입니다. 윗사람의 도움이 많은 해다. 그리고 사업자도 상급업체의 도움으로 더욱 성장하는 해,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모임이나 단체 이런 데서 이제 인정법 감투를 쓰는 일도 생긴다라고 볼 수 있고, 그리고 임오일주 여성은 만나왔던 남성과 결혼을 결정하거나 아니면 이별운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임술일주를 보면요. 임술일주는 자, 직장인은 올해 자격증 취득을 하거나 아니면 업무에 필요한 공부를 하는데요. 앞으로 하고 싶은 새로운 일을 준비하는 공부를 하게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사업자도 올해 그동안 준비해왔던 새로운 사업을 시작한다 라고 보시고요. 그 다음에 재물운은 수익보다 지출이 많은 해다 이렇게 보시고, 그래서 이제 당연히 이제 지출이 많을 때는 항상 재물 관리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연인 같은 경우는 양력 9월이나 10월경에 결혼 결정을 하거나 아니면 이별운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다음에는 임신일주로 넘어가서 보면, 자, 임신일주는 자, 전문 직종이나 기능기술 관련 업종은 더욱 발전하는 해 이렇게 보고요. 영업이나 서비스 관련 업종은 바쁘지만 실속이 약하다 이렇게 봅니다. 그 다음에 대인관계는 가까운 동료나 친구들과 단절하는 일이 생긴다.
그런데 윗사람과의 관계는 원만하다라고 보시고요. 그 다음에 임자일주는 직장인은 직장 변동이나 업무 변동이 있습니다. 그 직장 변동이나 업무 변동이 상승적 변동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니까 관리직이나 권한이 있는 업무를 하는 사람은 올해 좀 유의해야 된다 얘기할 수 있는데, 그러니까 위에서 잠깐 제가 얘기한 그런 일들, 그러니까 권한이 있는 업무를 하는 사람은 올해 힘이 더 많이 주어지기 때문에 그 원한 사는 일이 생길 수 있다. 그래서 이것 때문에 연말에 어려울 수 있다. 임수일간, 임자일주 유의하시고요. 그리고 대인관계는 올해 어려움이 있다. 대인관계, 특히 친구나 동료들과 문제가 있고요. 그 다음에 부부나 연인은 서로 떨어져 지내거나 서로 바쁘게 사는 게 좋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임진일주죠. 임진일주. 자, 임진일주는 취업을 원하는 사람은 올해 취업이 가능하다라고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직장인은 올해 윗사람의 도움이 많은 해다, 이렇게 봅니다. 그리고 친구나 동료와의 관계는 구설수나 갈등이 많은 해이고요. 그 다음에 문서나 계약운이 있습니다. 투자 수익도 괜찮은 편입니다. 그리고 애정운은 장거리 연애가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자, 일주별로 임수일간 일주별로 쭉 알아봤는데요. 자, 임수일간 여기까지 하겠고요. 다음에 계수일간으로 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